수많은 사람들이 존재하는 이 지구, 이 세상 속, 그 속에서 광호와 지연이 둘이 만나 오늘 짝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앞날을 축복합니다. 너무너무 축하합니다. 야, 너무너무 축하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오늘 여러분 새신랑 새신부가 되었어요. 여러분들은 이제 앞날에 신혼살림 너무나도 행복한 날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여러분 대한민국을 가지 못했고 그 여러분 옆자리에 앉지 못했습니다. 우리 같이 축하를 해주고 싶었는데 오늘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 저는 상해에서 지금 일을 하고 있어서 상해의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제가 상해 와이탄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곳에서 전하는 축하의 메시지 저도 너무나도 뭉클한데요. 어, 우리 제일 친한 친구 광호의 결혼식을 못 가는 것은 너무 아쉽지만 이렇게나마 축하의 말을 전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뜻깊습니다. 제가 지연이 처음 본 날 다음날 광호한테 아, 이 여자는 꼭 잡아야 된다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할 정도로 너무나 좋은 여자고 제 친구 광호도 너무 성실하고 지금 다이어트도 열심히 하고 있고 어? 얼마 얼마 뺐어 광호야? 다 열심히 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여러분들도 코로나 이 시기 어려운 시기 꼭 이겨내시고 항상 가내두루 평안하시고 건강하시고 또 돌아가는 발걸음 또 식사 맛있게 하시고 여러분들도 더 아낌없는 축하 또 광호와 지연이 부부에게 이렇게 전달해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아요. 여러분 거기 뭐 이난이 내 친구도 있니? 거기 우리 친구들 저도 조만간 곧 결혼을 할게요. 여기 어, 하객 여러분 중에 혹시 뭐 어, 아리따운 처녀 계시면 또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국 가서 보자 광호야. 너무 축하해. 恭喜恭喜.再见再见.
I used to roll the dice, feel the fear in my enemy's eyes, listen as the crowd would sing.